네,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매입 작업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네요. 이 차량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서요, 좀 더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2011년도 K5 1세대 LPI 럭셔리 등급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명의 변경 없는 1인 신주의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에서 기본적으로 추가 옵션은 내비 들어갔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거기다가 LPI 차량이기 때문에 좀 더 운용하시면서 가성비가 좋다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갖고 와서 여러 군데 수리를 많이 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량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타이어 앞쪽, 뒤쪽 트레드 다 60% 이상 남아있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3년도 타이어 엔페라, 뒤에는 21년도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 K5 YF 소나타에서 라이트 백화로 인해서 광량제가 안 나온 차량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운전석 쪽 교환을 받았고요. 그래서 운전석 쪽 또한 데커 없이 이렇게 라이트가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쪽 좀 해서 보여드리고요. 제가 갖고 와서 틴팅 작업을 다시 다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틴팅 상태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에서 보는 느낌도 보시면 기스나 흠집 없이 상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불을 좀 켜고 보여드릴게요. 2열 시트 또한 눌림은 살짝 있고 주름은 있지만 찢어진 곳이나 오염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2열에서 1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는 거 다 참고해 주시고요. 1열로 해서 좀 보여드리고요. 운전석 오토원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상 없이 잘 운영이 되고 있고요. 1열 운전 시트도 보시면 찢김 해짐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약간 눌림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LPG 차량이고 키로수는 20만인 차량입니다. 거기에 블루투스 지원 가능하고요. 스마트키는 아니고 일반 폴딩키 방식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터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갖고 와서 열선 시트가 안 되었고 열선 시트 아예 수리를 진행해서 지금은 이상 없이 잘 나오고 있는 상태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거기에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웃기게 또 여기 럭셔리 등급의 내비팩이 들어갔는데 후방 센서가 없길래 제가 후방 센서까지도 이렇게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갖고 와서 잠바 커버 쪽에 누유가 워낙에 심하게 있다 보니까 제가 아예 <clears throat> 수리를 진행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잠바 커버 쪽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벨트 소리나 기본적인 거 보셔도 지금 상당히 좋고요. 요 연식에서는 가격도 중요하시겠지만 누유 엔진을 찾으시는 분도 많으실 거고 GDI 엔진 찾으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여기서는 이렇게 정비가 잘 되는 차량을 보시는 게 맞으세요. 여러분 가성비 차량으로 보시는 차량이기도 하고 갖고 와서 돈이 안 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 엔진 소리만 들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16만의 미션을 시작해서 기본적인 정비도 다 끝나 있는 상태고요. 타이어도 그렇고 제가 갖고 와서 냉각수 쪽 보충을 해놨고 잠바 가스켓 누유 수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워셔액통 leveling 센서가 고장이 나서 아예 통으로 제가 다 교체를 해놨고요. 틴팅 작업 다시 해놨습니다. 도장 같은 경우에는 앞뒤 범퍼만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요. 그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제가 이제 하부 영상도 같이 올릴 거니까요. 그 영상 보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입자분 64-2330 K5 1세대 LPI 차량 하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본 머플러 엔드 쪽 보셔도 큰 부식 없이 이렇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뒤쪽 프레임 쪽 보셔도 부식 없이 이렇게 잘 올라와 있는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이제 11년식이다 보니까 리어 멤버 쪽에는 살짝 용접 부위 부식은 보이지만 이 정도는 큰 문제가 될 건 아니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하체 잡소리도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 쪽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육안상으로도 보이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해서 중통부터 좀 보여드리고요. 사이드 쪽 보셔도 큰 부식이나 뭐 찌그러짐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중통 또한 순정 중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차량 갖고 와서 제가 하체 쪽 좀 수리를 했는데요. 일단 오일팬하고 가스켓 쪽, 잠바 가스켓 누유가 있어가지고 아예 수리를 진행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헤드 쪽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 쪽도 보셔도 누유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는 거 보실 거고, 현재 볼이나 이런 것도 조인트, 링크류, 쇼바류 이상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반대쪽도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하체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